교회와 사람 이어갑니다. 35년간 무려 6만 명이 넘는 환자들을 심방했고요. 6천여 명의 임종을 지켰습니다. 환자심방, 기독교 호스피스 사역의 개척자로 손꼽히는데 최근 환자 심방이라는 제목의 책을 펴내셨어요. 의례적인 인사치레가 아닌 진정한 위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심방사역의 가치와 의미를 함께 조명해 보겠습니다. 생명나눔교회 박남규 목사님 전화로 연결해서 사역 이야기, 또 새로 펴낸 책 이야기 두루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박남규 목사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새로 낸 저서의 제목이 환자 심방입니다. 이 환자 심방이 이렇게 책까지 엮어낼 만큼 의미 있는 주제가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먼저 심방 사역의 의미와 중요성을 좀 간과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심방 사역의 의미 또 책 소개 잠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그 호스피스 사역을 35년 동안 하면서 이번에가 네 번째 책인데요.
네.
그동안에 그 사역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 특별히 심방에 관한 중요성을 깨닫게 됐어요. 특별히 심방을 통해서 한 영혼이 새롭게 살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된다는 거, 또 특별히 심방은 사람들의 생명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거든요. 근데 특별히 그 중에서 이제 환자들을 제가 사역을 35년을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사역과는 조금 다르죠.
네.
환자들에 대한 심방 사역은 그 환자들에게 직접적으로 환자 자신에게 어떻게 하면 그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가를 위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제목을 잡을 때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다가 직접적으로 환자에게 환자 심방이라는 것을 통해서 조금 더 우리가 가까이 가는 게 좋겠다라고 싶어서 이제 환자 심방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고요.
네.
심방이라는 것은 그 말 그대로 찾아가서 그 부정적인 환경이나 또 생각들을 바꿔주고 긍정적으로 바꿔주고 어떻게 하면 그들이 이 삶을 바꿔가는데 그냥 세상적인 지식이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도울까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하는 것이 바로 심방이라고 그렇게 보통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이 심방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는 것을 환자들이 깨닫게 되고 그 환자들이 가지고 있는 낙심이나 절망 끝이 아닌 그들 속에서 평안과 소망을 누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참 중요하겠다.
네.
이렇게 생각을 했죠.
네.
그래서 이번 이제 환자 심방이라는 그런 책으로 그동안 35년 동안의 사역을 뭐 정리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 2년도 아니고 35년 동안 이 사역을 이어오신다는 것 자체가 정말 사랑이 없으면 나올 수 없는 <laughs> 네, 그런 사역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예. 뭐 하나의 은혜죠. 네.
그러다 보니까 6만 명이 넘는 환우들을 심방하셨고 또 6천여 명의 임종을 지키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환자들의 곁을 지키게 된 계기가 있으셨는지, 이런 남다른 사역을 이어오게 된 동력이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실은 저도 뭐 제가 저희 어머님이 그동안에 한 45년 정도를 투병을 하신 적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가신 지가 20여 년이 넘었지만 그래도 저는 환자에 대해서 그렇게 정말 참 쉽지 않은 그런 기억들이 있어서 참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죄송하지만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원래 제가 전자공학을 하다가 1983년도 8월 14일 날 태양열에 대한 이런 갈급함을 가지고 실은 미국으로 유학을 간다고 갔어요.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건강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를 통해서 뭐 제대로 공부를 못 마쳤고요. 그러다가 이제 1987년도에 초에 들어가서 제가 이제 사업을, 이 첫 번째 사업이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두 번째 사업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어떤 환자 한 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제가 기도하는 장소에.
네.
근데 그분은 급성으로 이렇게 이제 갑상선 쪽에 문제가 돼가지고 막 눈이 튀어나오고 뭐 목에 혹이 생기고 가슴이 막 이렇게 무슨 바이브레이터를 단 것처럼 막 덜덜덜 떨고 이런 환자는 저한테 기도를 해달라고 그러는데 뭐 제가 뭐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었고 제가 평신도였기 때문에 제가 거절을 하니까 아이 그냥 그 당시에 집사님이었네.
네.
집사님 기도하신 대로 그냥 이렇게 해달라고 할 때 제가 이제 소위 안수기도라는 걸 하게 됐죠.
네네.
그런데 제가 아침에 그분하고 밤새 기도를 하다가 그분이 계속 뭔가를 토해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침에 제가 새벽 예배를 할 때 완전히 불을 켜놓고 교회에서 기도를 했었는데 제가 놀랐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가지고 있었던 눈이 튀어나왔던 것, 목에 혹이 있던 것, 가슴이 떨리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정상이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분이 저한테 자꾸 자기가 치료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제가 모르겠다고 그랬더니 3일 후에 병원에서 정말 위급한 상태였었는데 어떻게 3일 만에 저한테 확인증을 떼왔는데 완전 치료가 됐다는 그런 확인증을 떼왔더라고요.
네네.
그때부터 이제 제가 상당히 혼란스럽게 저 자신을 생각했었는데 하나님이 그때부터 저를 아마 부르셨던가 봐요. 그래서 제가 많은 집회들을 하고 수많은 이렇게 집회를 다니면서 결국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로도 치유할 수 있다는 그 은혜를 체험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제가 결국 이제 87년도 말쯤에 이제 한국으로 신학을 하기 위해서 한국으로 들어왔고요.
네.
그래서 이제 88년도부터 제가 이제 총신대학원에서 공부를 하면서 그때 이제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저한테 이렇게 많은 일들을 허락하셨는데, 특별히 제가 이제 어느 부흥 집회를 하다가 어느 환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데 그분의 머리가 훌러덩 벗겨지는 거예요.
어.
알고 봤더니 그 가발을 썼는데 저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네네.
그리고 그 환자가 저를 향해서 쳐다봤던 눈빛을 지금도 저는 기억을 하죠.
그렇죠. 음.
그러다가 이제 제가 그 이후로 하나님이 저한테 계속 암 환자들을 보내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그 암 환자들을 위해서 뭐 사역을 해야 되나 하면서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기도도 매일 뭐 기도, 청계산 기도원에서 기도하면서 뭐 이렇게 하던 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한테 예레미야서 29장 11절로 14절을 통해서 이분들을 바라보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네.
환자들을.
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그 느끼게 했던 그 감동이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현실을 재앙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재앙이 아닌 평안과 소망의 삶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바꿔주시기를 원하신다. 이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된 거죠.
네.
환자 자신들은 자기들 재앙을 받다는 그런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이들을 섬겨야 된다는 그런 소명감을 깨달은 거죠. 또 그러다 보니까 환자들을 섬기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사별하신 분 가정들도 제가 94년부터 사별 가정들을 돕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러면서 그들에게도 똑같다는, 하나님이 만지시기를 원하시고 회복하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은혜가 똑같다는 생각을 갖게 됐죠.
네.
그래서 부인들의 모임, 두 모임과 2년 미만 된 사람들, 2년 이상 된 사람들, 또 남자들의 모임, 아이들의 모임, 또 치유 캠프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사별 사역도 환자들의 사역과 똑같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그 말씀처럼 정말 평안과 소망을 위해서 하나님의 평안과 소망을 누릴 수 있도록 제가 그 가이드 역할을 좀 해줄 수 있다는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이 사역이 시작됐고, 결국은 이 사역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환자들에게 이런 일들을 섬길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런 사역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아, 네.
예.
그래도 35 년이면은 굉장히 대단한 <laughs> 섬김이 아닌가 싶고요.
아,
저도 되게 존경하는 옥한흠 목사님의 마지막도 함께 하셨다고요.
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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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은 이제 제가 우리 옥가름 목사님이 계시지 않았더라면 솔직히 이 한국의 호스피스, 교회 호스피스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네.
특별히 옥가름 목사님은 모든 그 부교역자들이라도 전인적인 사역을 하시는 분들하고는 동역의 관계를 맺으셨어요.
네.
그래서 철저하게 전부를 맡기시고, 물론 뭐 처음에는 이걸 맡기 위해서 목사님이 한 6개월 이상을 저를 또 이제 뒤에서 뭐랄까 체크도 하시고 막 그러셨는데 25년을 정말 이렇게 같이 사역을 했었거든요.
훈련도 시키시고. 네. 네.
그리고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특별히 옥 목사님이 환자들에 대한 마인드가 굉장히 좋으셨어요.
음.
물론 다 마음을 가지고 계셨지만 그 암 환자들의 그 낙심하는 것을 저희가 섬기다 보니까 소망이 생겨 그들이 투병하는 것을 보고 회복도 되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옥 목사님 굉장히 많은 지원들을 아끼지 않으셨죠. 또 특별히 사별자들을 위해서도 당신의 그 사비를 굉장히 많이 저에게 주셔서 사별자를 돕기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웃음말로 사랑의 교회에서 옥가름 목사님한테 <laughs> 그런 개인적인 사역들을 받는 사람은 뭐 저밖에 없다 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사역들을 제가 따로 받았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옥가름 목사님이 어느 날 이제 건강이 안 좋으시게 됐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됐죠.
네.
그냥 폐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저도 이제 옥 목사님 가까이에서 그동안에 받았던 은혜도 많고, 또 하나님이 또 옥 목사님과 함께 한국 장기본부 일도 많이 같이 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역을 오래 하면서 옥 목사님에 대한 정말 저의 마음속에 애달음이 많았죠. 뭐 우리가 다 존경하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분의 이제 투병 기간 동안에 계속 제가 이제 같이 옆에 있었기도 했었고, 또 어떻게 하면 옥 목사님이 잘 회복할 수 있을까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그랬었는데 나중에 결국 이제 이 회복이 잘 안 되셨죠.
네.
안 되셨는데 이제 제가 그 병원에 자주 가게 되고 또 옥 목사님과 같은 혼자 같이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하루는 너무 그 기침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그 병실에서 제가 이제 결국 이제 그 침대를 밀고 중환자실로 내려가는데 그게 이제 저한테는 우리 옥 목사님과의 생전의 마지막이 됐죠.
아, 네.
결국은 중환자실 문이 닫히는데 옥 목사님 저를 보면서 그러는 거예요. 박 목사, 너는 건강을 조심해야 돼. 네 건강을 조심해라. 저한테 두 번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저한테는 유언이 됐죠.
네.
그리고 나서 중환자실 문이 닫히게 되고 그 이후로 이제 몇 주간 이렇게 병원에 중환자실에 계셨는데 마지막 날 그날이 9월 2일이에요.
네네.
엄청나게 태풍이 불었어요.
네.
길가가 막 나무가 쓰러지고 막 이런 난리가 났었는데 갑자기 그 큰아들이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빨리 오시라고. 지금 아버지가 상황이 너무 안 좋다. 그래서 바로 갔죠.
네.
그랬더니 이제 마침 그때 옥 목사님 친구분 되셨던 그 손 목사님이라는 손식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도 그 연락을 받고 오셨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하고 손 목사님하고 이제 들어가고 또 이제 목사님 사모님과 그 두 아들, 마침 막내 아들은 그때 미국에 일이 있어가지고 그 전날 미국으로 갔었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5명이서 이렇게 임종을 맞게 되는데 제가 임종 때 우리 옥 목사님이 좋아하셨던 찬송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우리가 많이 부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찬송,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찬송과 함께 시편 23편을 계속 외워드렸어요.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손 목사님이 마지막 기도를 계속 하고 계시는데 이제 기도가 끝나자마자 떠나시더라고요.
아.
그때 이제 사모님이 또 이제 마지막 인사도 하시고 자녀들이 또 아버지에게 인사를 했는데 정말 그런 인사들이 다 끝나자마자 바로 떠나시더라고요. 아, 예.
네.
그렇죠. 우리가 떠난 것은 떠난 것이 아니고 또 우리의 만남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생생하게 또 옥 목사님의 그 마지막 순간을 들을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참 귀한 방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며칠 전에 그 큰아들이 전화가 왔어요.
네.
이 책이 나왔다는 걸 제가 이제 그 사모님께 보내드릴 때 보았다고.
네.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목사님하고 저희들이야 뭐 아버님의 임종을 지켰는데 특별하지요. 형제 같지요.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저한테는 큰 영광이죠.
네.
사랑하는 목사님을 제가 마지막까지 함께 있었다는 것과 또 함께 보내드릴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또 이제 가서 만날 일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하시는 부분이 평안과 소망인데 우리에게 또 소망이 남아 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심방사역이라면 이번에 책을 또 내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떤 도움을 주시게 되는 건가요?
네. 저는 이제 고린도후서 5장 17절 굉장히 중요시 얘기해요.
네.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러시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 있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음에 대한 큰 그런 기대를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또 본인 자신이 그동안에 감사 생활을 했을지라도 빌립보 4장 4절에 7절에 있는 말씀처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줄어들어요.
네.
그래서 그들에게 힘을 주고 그들이 자신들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방법, 또 그들이 투병할 수 있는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네. 네.
의료적인 지식은 우리를 도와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한 영혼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실제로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정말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셨던 피조물 자체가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던 창세기장의 그 창조하셨던 그 원리거든요.
네.
결국은 그렇다면 그들이 창조의 그런 원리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내 자신이 새롭게 창조되기를 원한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를 원해야지요.
네.
결국은 마지막까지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그들이 정말 삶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 임종의 그 순간을 지켜내는 것, 이것이 바로 그들에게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뭐 지식도 많고 뭐 정서적인 것도 많고 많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영적인 부분이 회복되지 아니하면 결코 이런 심방의 역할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실제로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까지도 그 환자들의 임종 상태, 그 두렵고 불안해한 상태에서 제가 가서 제 목소리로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하나님 나라를 들려드리면 너무너무 큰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음.
그 나쁜 말 같지만 저는 솔직히 그 환우들이 세상을 떠날 때, 하나님 나라에 갈 때 그 순간을 정말 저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봅니다.
아.
지킵니다.
네.
왜? 그 평안을 바라볼 수 있는 건 제가 가지고 있는 특권이에요.
네.
그 환자들이 조금 전에 두렵고 그렇게 불안했던 거, 또 투병을 할 때도 그 불안함은 똑같거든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계속적인 어떤 지식으로 그들을 뭐 이렇게 해야지, 이걸 먹어야지, 이걸 이렇게 방법을 써야지만 좋습니다, 이게 아니라 정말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영적인 평안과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성령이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 소망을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심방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들에게, 환자들에게 이런 심방을 통해서만이 평안을 줄 수 있다.
네.
하나님의 평안을 주는 거죠. 세상적인 평안이 아니라.
네.
그 영원한 생명에 대한 평안을 그들이 갖는다면 감사가 회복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심방에 대한 저는 중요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특별히 환자들을 심방하시는 분들, 또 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에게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알고 심방을 하시는 게 가장 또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 밖에도 책에 보니까 챕터 챕터 정말 많은 얘기들을 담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책에 예예. 뭐 주로 어떤 얘기들을 담으셨는지요?
저는 이제 제가 그동안에 계속, 물론 저보다 더 훌륭한 목사님들이 많고 저보다 더 많은 사역들 하신 분들이 많은데 좀 건방지기도 하지만 심방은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라고 했던 그 자체가 좀 도전적이죠.
<laughs>
그 반면에 실제로는 보면 심방이 너무 고정화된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죠.
네.
네, 그동안에 습관적으로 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그 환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심방을 하는가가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가장 환자들하고 같이 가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뭐냐면 우리가 가장 어려운 상태잖아요.
네.
그 어려운 상태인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서로의 공유를 할 수 있는 라포가 형성될 수 있는 그렇게 그들에게 접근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
네.
정말 많은 목사님들이, 거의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영혼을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영혼에 대한 그런 사랑 때문에 섬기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에게 하나의 사역을 하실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는 그 환자들에 대해서는 정말 경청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 환자들 현실에 대해서.
네. 네.
그래서 그 현실을 경청하고 그들의 필요한 부분들이 그 말씀 속에서, 그들의 고백 속에서 이루어질 때 우리가 정말 말씀으로 그들을 섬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환자를 심방하려면 또 뭐 모두가 다 그렇지만 성경도 많이 읽어야 되고 가능한 성경도 많이 외워야 되고 성경도 많이 묵상을 해야 되고 그 환자 입장에서 폭넓은 기도도 좀 준비해야 되고 더 중요한 것은 성령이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자기를 버리는 거예요.
네. 네.
그러려면 자기를 버리기 위한 훈련이 얼마나 많이 필요한가가 몰라요.
음.
자기 가지고 있는 지식이 아닌 경험이 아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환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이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좀 경험적으로 좀 적어놓다 보니까 챕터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음. 네.
네.
자, 그러면 실질적인 팁도 이 시간 잠깐 부탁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스도인으로서 입원한 교우들 그리고 또 가족들 심방할 일이 생기잖아요.
네네.
가볍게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경우라면 사실 좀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진짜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난감하거든요.
그렇죠. 네.
어떻게 좀 접근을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이제 환자들에게, 그렇죠. 제가 요즘에도 신학생들을 계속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죠.
음.
어떻게 가서 처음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음.
가장 자연스러운 게 뭘까? 이런 이야기를 먼저 질문을 해봅니다.
네.
우리 아나운서님은 혹시 가장 자연스러운 게 뭘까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다들 뻥하죠. 순간적으로. 다 아는 이야기인데.
<laughs> 네.
제가 지금 답을 드렸어요.
아.
자연스러우면 자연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네네.
내가 올 때, 지금 올 때, 여기 지금 당신을 만나러 올 때 밖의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사람 마음이 확 풀려요.
어. 아, 그렇군요.
우리가 어려운 회담 같은 걸 하면 뭐 그 회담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에 무슨 뭐 날씨가 어떻고 막 이러잖아요.
네네.
그게 바로 이제 라포를 형성하기 첫 번째 방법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렇게 마음이 서로가 교류가 됐으면 이제 정말 그분의 말을 들어줘야 돼요.
네네.
우리가 그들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그분의 말을 지금 뭐 얼마나 평안하세요라고 물어본다는 건 실례일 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너무나 어떠세요? 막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아프죠. 그 지금 환경이 어떤가, 지금 현재가 어떤가를 질문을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지금 어디가 얼마나 불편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
음.
그럼 본인들이 이제 불편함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불편함을 가지고 그걸 다 기억을 해놔야 돼요. 그리고 또 그 불편함을 정말 주의 깊게 들어드려야 돼요.
네. 네네.
그리고 나서 그분의 말로 그분이 불편했던 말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많이 불편하시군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데 그럴 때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면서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네.
그러려면 결국은 성경을 외워야죠.
네네.
그리고 많이 읽어야죠.
네.
그리고 많이 묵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저는 별로 없다고 봐요.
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자기를 성령께 맡기다 보면 그 하나님께 아까 모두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똑같은 얘기지만 정말 성령이 하시면 그 일을 그대로 그렇게 어렵게 저기 하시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자기가 하려고 하니까 뭔가 꼬이고 자꾸 자기 지식이 부족하니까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네네네.
예.
<laughs> 그러면 뭐 위로한다고 갔는데 위로도 되지 않고 오히려 환자들 불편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야말로 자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경청을 해 드리고 경청한 부분을 다시 한번 공유하고 같이 확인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그렇게 심방을 하는 것이 좋겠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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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아유 참.
우리가 이제 경청을 할 때 계속 자기는 기도해야죠.
네네.
하나님 이럴 때 어떤 말씀으로 이를 위로할까요? 어떻게 하나님 원하십니까?
그렇죠. 음.
하나님 뜻이 뭡니까? 이렇게 계속 질문한다면 하나님은요, 우리가 외우고 있던 말씀을 생각나게 하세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심방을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준비해 가는 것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네.
오히려 기도로 준비하는 거, 정말 그분을 위해서 기도로 준비하다 보면 하나님이 놀랍게 그 일을 행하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려고 하지 말고 성령이 하실 수 있도록 나를 내려놓는 작업이 심방자에게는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주 <laughs> 중요한 점을 지적을 해 주셨어요.
좀 외람됨이지만. <laughs>
우리가 좀 실수하고 오히려 심방을 안 가만 못하는 <laughs> 그런 심방이 아니라 <laughs> 네, 정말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 평안과 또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소망을 누릴 수 있도록 그러한 심방이 되도록.
네, 환자들은 좀 혼내요. 가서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 소망을. 네. 네. 그리고 환자들도 감사를 회복할 수 있어야 돼요.
네, 예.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자신을 내려놨으면 당연히 감사가 회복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네.
네, 제가 이제 한 가지 뭐 여담이지만 제가 그 환자들하고 같이 살기 위해서 강원도에서 제가 한 5년 가까이를 환자들 한 50명 같이 살았어요. 제가 치유센터를 사랑의 교회하고 함께 지어가지고 뭐 지금은 이제 그냥 교회에서 운영하는 어떤 센터가 됐는데, 그때 이제 환자들을 위해서 오랫동안 제가 했는데 그 환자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눈 뜨면 제가 질문하는 게 고린도후서 5장 17절, 빌립보서 4장 4절 7절 계속 외우게 만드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럼 나중에 본인들이 지금도 살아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때 환자들이, 그런데 지금도 저한테 뭐 QT를 해서 보내고 또 그러면 제가 QT를 좀 조정도 해주고 뭐 이렇게 좀 방법을 바꾸시오, 뭐 생각을 이렇게 좀 바꾸시오, 이렇게 하고 있죠.
네. 네. <laughs>
왜?
네.
감사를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네.
네.
자, 이 책에 단순히 심방의 노하우만을 담으신 게 아니라 질병과 고통, 또 죽음의 문제, 인간이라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그런 숙명과 그것을 뛰어넘는 생명의 복음, 이런 것들 때문에 심방을 받는 이들뿐만 아니라 심방하는 사람들도 사역을 통해서 많은 걸 느끼고 또 나눌 수 있지 않나 싶은데요.
네. 네.
끝으로 우리 한국교회와 성도들에게 전하고픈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네. 환자들은요, 항상 또 환자뿐만 아니라 사별하신 분도 항상 자기 자신이 피곤하다고 생각해요. 힘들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저는 특별히 그 이사야 40장 29절에 보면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거든요.
그렇죠.
그 이유는 31절에 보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갔던 새로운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허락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요, 환자들이건 사별하신 분이건 우리의 관심 대상이 돼야 돼요.
네.
그들을 좀 멀리서 그냥 아이고 안 됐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좀 우리가 좀 더 그들에게 가까이 가서 정말 그들이 피곤하거나 곤비한 삶을 살지 않도록 독수리가 날개치는 같은 새로운 삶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 항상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들을 섬겨줄 수만 있다면 정말 하나님은 우리에게 잘했다 칭찬할 수 있지 않겠느냐.
네.
한국 교회가 정말 그들에게 관심을 갖지 않거든요, 별로.
음.
그리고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이단들이 더 설친 거예요, 지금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이단들에게 이걸 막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우리 이단들은요, 이런 환자들이나 이 사회, 이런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어가지고요, 온 가족이 다 넘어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죠.
너무너무 제가 그것 때문에 애통해하고, 그래서 이제 뭐 저도 아직까지도 이 사역을, 물론 하나님이 소명을 주셨으니까 아직도 이렇게 사역을 하지만, 아직도 이 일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사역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우리 한국 교회가 정말 연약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이 전해졌으면 그들에게 생명 있는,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또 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수님께서도 소외되고 병든 자들을 일일이 찾아다니시면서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감사함으로 또 이 모든 것들을 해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일단 관심을 먼저 갖는 거, 그걸 또 부탁을 하셨습니다.
네네. 네. 그럼요. 네. 네.
오늘 여러 가지로 참 귀한 말씀 잘 들었고요. 앞으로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정말 평안과 소망, 환자분들이 또 감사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관심 가져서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최근에 환자심방이라는 제목의 책을 내신 생명나눔교회 박남규 목사님과 얘기 나눴습니다.
네, 네.